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노지훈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노지훈 씨가 아침마당에 출연해 트로트 예능 미스터 트롯에 출연하게 된 비화를 공개를 했습니다. 노지훈 씨는 지난 이십일일에 방송된 케이비에스 원 아침마당 화요 초대석에 트로트 가수 신성 씨와 함께 출연했습니다. 노지훈 씨는 이날 비 선배님의 뒤를 이을 차세대 솔로 가수라는 야심을 품고 댄스 가수로 데뷔했다며 말문을 열었는데요. 또 오디션 프로그램에 나간 게 계기가 되어 스물세 살에 데뷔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그는 솔로 가수로 데뷔했지만 실력이 많이 부족해 무대에 못 올랐다며 힘들어하던 시기에 아는 무속인이 미스터 트롯에 나가보라고 일 년간 설득했다. 고민 끝에 마지막 오디션이라고 생각하고 출연을 결심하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노지훈 씨는 트로트를 불러본 적이 없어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계속해서 부르다 보니 자신이 트로트 체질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털어놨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러면서 그는 아이돌 음악을 할 때에도 노래에 뽕끼가 많다는 지적을 받았다면서 트로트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나니 그 부분이 큰 장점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노지훈 씨는 엠씨들이 미스터트롯에서 몇 등을 해야겠다는 목표가 있었냐는 질문에 목표는 일 등이었다. 목표는 우승이었다 라고 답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프로그램을 시작하니 쟁쟁한 사람들이 너무 많구나 라는 생각을 했다면서 그때부터는 편안하게 내가 할 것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와, 노지훈 씨에게 일 년간 설득했다는 말이 와 정말 놀랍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노지훈 씨가 훈훈한 외모를 자랑했습니다. 노지훈 씨는 지난 이십일 오후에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맞점 하세요, 맞점, 부점이라는 글과 함께 영상을 게재했는데요. 영상 속에서 노지훈 씨는 셔츠 차림에 깔끔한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 또한 팬들의 안부를 물으며 환한 미소를 짓는 노지훈 씨는 다정한 매력을 잔뜩 발산했습니다. 칠한 미모를 자랑하는 그의 모습에 팬들 역시 심쿵하고 말았습니다. 앞으로도 노지훈 씨 많은 활약 보여주셨으면 좋겠네요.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가수 노지훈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